자, 안녕하세요. 미스터코리아 김명훈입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원했었던 거, 데드리프트, 특히 루마니안 데드리프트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거는 제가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너무 종류가 너무 많아요. 어떻게 해라 저렇게 해라 너무 헷갈려요. 근데 제가 회원 지도할 때 하는 것처럼 간단하게 저만의 방식으로 하는 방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한 번씩 보시고 좋으면 루틴 한번 적용해 보시고, 아 이건 나하고 안 맞다 하면 그냥 안 하시면 되니까, 이건 제가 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맞다, 꼭 이렇게 해야 된다, 그게 아니에요. 이거는 제가 루마니안 데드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한번 우리 책풍풍 오늘 모델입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십니까.
세워놓고 한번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복잡하게 설명 안 하겠습니다. 이건 복잡하게 해봐야 하시는 분들 헷갈리고 전문 용어 써가면서 근육 명칭 써가면서 뭐가 어쨌다 내전, 신전, 뭐 이하 아무 필요 없어요. 그냥 딱 잡고 첫째, 둘째 딱 세 가지만 하면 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딱 씁니다. 첫째, 그냥 정확히 세팅하세요. 자, 어깨 넓이보다 되면 됩니다. 이거 시작 자세. 들 때 나올 때 다리로 다시 잡고 했으면 다리 짱짱이 잡고 가슴 세워서 다리로 드는 겁니다. 이것도 그냥 잡고 다리는 가만 놔두고 상체로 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리만 들어서 들고 나옵니다. 오케이. 자, 들고 나와서 앞에 잡습니다. 첫째, 들고 나와서 두 번째 잡는 방법, 다리 그냥 서 있고, 자, 가슴 살려놓고 여기에서 쓴 상태에서 가슴만 살려서 이 상완으로 그대로 살짝 견갑만 딱 잡히면 끝납니다. 세 번째, 이제 이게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합니다. 다리 잡혔죠? 다리 대퇴 사두를 바깥쪽으로 딱 벌려줍니다. 딱 벌려주십니까? 여기까지면 되면은 시작세 끝납니다. 다리 들고 나왔죠? 가슴 살려서 상완으로 견갑만 짝짝이 잡혔죠? 마지막 다리로 시작 자세 허벅지로 딱 벌려줍니다. 그럼 이게 시작 자세 잡힌 겁니다. 여기서 몸은 그대로 놔두고 이 고관절로 그대로 무릎 아래까지 가면 끝나는 겁니다. 다리 무릎 굽히지 마세요. 여기에서 그대로 무릎 아래로 스톱. 오케이. 그대로 계세요. 그러면 다 긴장이 잡힙니다. 우리는 등 운동을 하기 위해서 가는 거지. 여기서 더 내려버리면은 더 내려보세요. 쭉 엉덩이 대퇴 이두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엉덩이와 대퇴 이두는 기본적으로 힘이 들어가니까 무릎 아래까지만. 여기에서 그대로 다시 원위치만 시키면 됩니다. 원위치 처음 자세. 이게 끝나는 겁니다. 다시 갔다가 잡혔으면 다리 힘 풀지 말고 잡혔으면 다시 갑니다. 무릎 아래. 오케이. 다시 시작해서 오면 됩니다. 끝. 아무 기술 필요 없어요. 처음 자세 갔다가 그냥 오시면 돼요. 기억 처음 잡을 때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째, 들고 나와서 가슴 살려서 짱짱이 잡혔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리 딱 잡혀놓으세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 아래까지만 고관절 빼서 스톱. 오케이. 고개 밑에 볼 필요 없어요. 자연스럽게 앞으로 봐도 돼요. 상관없어요. 다리도 짱짱이 잡혀놓고 허리는 중립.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갔다 오세요. 하나, 연속 동작 5개 시작. 다리 짱짱 잡고 천천히, 둘, 천천히 하세요. 다시, 셋, 다리 굽히지 말고 무릎 굽히지 말고, 셋, 무릎 조금 아래까지. 오케이. 다시 원위치 2개 더. 네, 하나 더. 오케이, 됐습니다. 2세트에서 무게 띄어서 하는 방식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무게 추가시켜서 하는 방식 보여드리겠습니다. 똑같아요. 처음에 잡았죠? 세팅 잡습니다. 그냥 다리로 잡는 거예요. 다리 약간 굽혀서 그대로 들고 나옵니다. 처음 했던 자세 그대로. 자, 빠르게 세팅합니다. 넓이는, 다리 넓이는 골반 넓이 아니면 하면서 변화를 하면 됩니다. V자 잡고, 자, 거울 보고 가슴 살려서 견갑 탄탄히 조입니다. 그런 다음에 시작할 때 두 번째 다리 바깥쪽 짱짱이 잡고 시작합니다. 다리의 힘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무릎 굽히지 말고 준비. 봉은 수직으로 그대로 내려가고 고관절 그대로 엉덩이 뒤로 빼서 무릎 스톱. 여기에서 그대로 다시 시작 자세로 오면 끝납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갔다가 시작 자세로 오면 됩니다. 속도는 1대2 시작. 2초. 하나, 둘, 하나. 계속 10개. 천천히 둘, 다시 셋. 시선은 편하게 앞으로 봐도 돼요. 뭐 고개 숙여라, 들어라 필요가 없어요. 자기가 편한 대로 그냥 앞에 보시면 보고 들면 되고 상관없어요. 근데 과도하게 고개를 들면 안 되겠죠. 편안하게 하는 모습 보면 되고 다리만 짱짱이 잡고 오케이. 5개 더. 하나, 항상 시작 자세가 중요합니다. 둘, 다시 셋. 마찬가지 계속 하세요. 무릎 아래에서 시작되지만은 엉덩이나 뒤태이두가 힘이 너무 많이 들어온다 하면은 굳이 무릎 아래까지 내릴 필요 없어요. 이건 하는 사람마다 틀리기 때문에, 가동성도 틀리기 때문에 우리 주 목적은 여기입니다. 등. 엉덩이나 뒤태이두 목적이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돼요. 내려서 이쪽이 운동 되시면 돼요. 근데 우리는 목적은 등 운동이기 때문에 등 쪽에 다시 수축과 이완이 되면 끝납니다. 세 개만 더 할게요. 자, 하나 그대로 갔다가 둘, 다시 셋. 놀 때도 중요합니다. 그대로 가세요. 그렇죠. 다리로. 오케이. 다음 세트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무게 추가시켜서 분명히 너무 복잡하게 접근하면은 데드리프트는 헷갈려서 하지도 못합니다. 간단하게, 모든 운동은 간단하게 접근하셔야 돼요. 제가 회원 지도할 때나 선수들 지도할 때나 무조건 너무 머리를 복잡하면 안 된다고 말을 합니다. 간단하게 우선 다리도 들고 나옵니다. 자, 다리도 들고 나왔죠. 첫째, 시작에서 잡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가슴 살려서 상완으로 어깨를 이렇게 돌려서 견갑 누르면서 벽을 딱 눌러줘요. 누르면서 살짝 잡습니다. 돌려서 눌리면서 짝. 그 다음에 이게 1번 잡혔으면 2번 허벅지를 바깥쪽으로 딱 벌려줍니다. 짱짱하게. 준비. 짱! 잡았으면 이 다리 지지대 역할이 무게 올라갈수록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 전신에 다 힘이 다 들어가 있어요. 세 번째, 봉은 그대로 놔두고, 자, 앞에 보시면서 엉덩이만 빼고 무릎 아래로 갔다가 시작해서 그대로 갔다 오면 돼요. 다시 땅. 계속 10개. 둘, 내려, 셋. 내리는 거는 사람마다 수행하는 사람들이 가능성이 틀리기 때문에 나는 무릎 위에까지 내려야 되겠다, 아래까지 내려야겠다 정해진 건 없어요. 자기가 등에 짱짱 힘이 들어오면 끝나는 거예요. 확실하게 시작자세 빵 하나, 둘, 둘. 다리는 바깥쪽으로 항상 짱짱이 잡혀있고 다리 역할이 중요합니다. 5개. 하나, 풀지 말고 계속 잡고 갑니다. 둘, 셋. 봉은 수직. 하나 더. 더 다시. 오케이. 자, 다음 세트에서 무겁게 하는 모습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또 다시 무게 추가시켰습니다. 제가 말이 많습니다. 많을수록 좋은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세팅, 스트랩 감았습니다. 시작 자세를 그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세 바꿀 필요 없어요. 잡고 다리로 들고 나옵니다. 1번 다리 잡았죠? 그 다음에 가슴 살려서 눌러서 살짝 상황으로 팔뚝으로 딱 짱짱이 조였죠? 그 다음에 다리 벌려줍니다. 다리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상태에서 이게 시작 자세입니다. 그러면은 갔다가 오면은 끝나는 거예요. 시작 자세를 그대로 시작 자세, 마무리 자세 똑같아요. 준비 10개 시작. 공 수직. 갔다가 그대로 오면 돼요. 하나, 항상 갔다가 시작 자세. 둘, 다리 짱짱이. 셋, 벌려준 걸 잡아줘야 돼요. 넷, 1대2. 다섯, 항상 시작 자세. 여섯, 일곱, 여덟, 견갑을 누르면서 아홉, 세 개 더. 고관절 잡고 다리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둘, 가면서 봉은 수직 두 개. 천천히 시작 자세 생각하면서 하나 더. 무겁더라도 오케이. 올 때도 중요합니다. 오케이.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제가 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꼭 정석은 아닙니다. 그러나 제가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부상을 안 당하기 위해서 제가 하는 방식입니다. 무조건 저는 부상, 안전 제일 중입니다. 자, 무게 헉! 스텝을 잡고 그대로 들고 나옵니다. 다리도 들고 나옵니다. 다리 자기가 편한 자세, 너무 높게는 잡지 마세요. 자, 잡았죠? 이미 등이 짱짱이 잡혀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다리 바깥쪽으로 짱짱이 잡아줘야 돼요. 이게 됐으면 이게 시작 자세 끝. 갔다 오면은 시작. 그냥 시작 자세 갔다 오면 끝나요. 다시 둘, 다리 짱짱이 잡고 힘을 바깥쪽으로 밀어줘야 돼요. 허벅지. 네, 계속 천천히 천천히. 시작 자세 다시 갔다가 시작 자세 가슴을 계속 살려놓고 조이고. 자, 여기가 우리는 엉덩이 뒤피기도 힘이 들어가지만 우리 주운동은 여기가 아니에요. 등운동이에요. 세 개 더 천천히. 봉은 수직으로 왔다 갔다 잡고만 있고, 하나 더 천천히 그대로 갔다가 스톱. 오케이. 자, 오, 여기까지 괜찮아요?
힘듭니다. 뿡뿡이 힘들어 죽겠습니다.
제가 이거 들고 설명하기에 너무 힘들어서 저도 끝나고 바로 들어갑니다. 왔다 갔다 계속 해요. 그래서 설명을 좀 더 많이 하기 위해서 모델을 세워서 하는 겁니다. 이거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고 운동을 루마니안 데드리프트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